네. 자, 조금만 여기 왼편을 조금만 더 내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 살짝 기울여서. 네, 높이 맞춰주시고. 자, 우리 오늘 행복한 날입니다. 제가 우리는 하면은 하나 하면서, 네, 자, 같이 외치면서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네, 뭐 엄지를 해주셔도 되고요. 우리는 하나 이렇게 웃으시면서 오늘 즐거운 날이잖아요. 네, 축제의 날입니다. 해는 안 떴지만 얼굴에는 약간 해가 뜬 것처럼, 네. 또 이제 V도 해주시고, 네, 좋습니다. 뭐 하트 한번 해볼까요? 우리 오늘 사랑을 나누는 날입니다. 네, 오늘 사랑이 가득한 신당진동 찐 페스티벌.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박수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다음에 줄 세운 다음에 하나씩 가져가세요 할 겁니다. 자, 여기서 자, 행운권도 많이 추첨을 하겠지만 여기서 선물 받아가시고 행운권도 당첨되시면 선물 2개, 3개, 4개 이렇게 늘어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이럴 때 선물 받을 수 있는 기회 잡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좀 신나는 노래를 한번 준비를 해주시고 그냥 제 자리에서 일어나서 춤을 추셔도 되고요. 좀 옆에 나와 계신 분들은 이 앞에 나오셔도 됩니다. 근데 앞에 나오시면은 조금 제 눈에 띌 확률이 높아지겠죠. 자, 신나는 노래 한번 들어주세요. 자, 어디가? 자, 지금 저기 가운데 저기가 조금 좀 이렇게, 저기가 좀 이렇게. 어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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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춤을 춰야 돼, 춤을 춰야 돼. 하, 하, 하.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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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아이 친구 앞에 나와. 일단 아까 내가 양심적으로 춤을 췄다 하시는 분들은 서 계세요. 자, 여기 앞에 친구, 그리고 여기 아버님, 우리 형님 이쪽으로 오시고 이분들에게 선물 하나씩 주시고요. 자, 저 슬슬 일어나죠. 자, 양심적으로 하세요. 제가 다 봤어요. 자, 양심적으로 하세요. 예, 뒤에 사람도 봤어요. 갑자기 일어나시면 안 돼요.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노래 한번 틀게요. 노래 한번 틀 건데 제가 지금 보겠습니다. 이분들 다시 추시는지 노래 주세요. 아, 잠깐만. 아, 너무 흥이 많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만, 그만. 자, 지금 지금 나오세요. 일단 검은 옷 입으신 분 나오시고, 지금 일어나 계신 분들, 아까 여기 이쪽 먼저 순서대로, 여기 순서대로 일어나 계신, 춤추신 분들 앞으로 나오세요. 앞으로 나오세요. 앞으로 나오세요.
제가 아직 거기는 근데 혹시 무슨 팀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 우리 약간 우리 동에서 준비해 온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춤 안 추신 분들이 나오고 있잖아 지금. <laughs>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알겠다. 자, 이제 다음부터는 제가 일단 여기 분은 나오세요. 네, 오세요. 지금 그리고 여기 어머님들 자리를 잘 잡았어요. 제가 왜냐면 맨 뒤에 분들 다 앞으로 모시려면은 어려워. 왜냐면 중간중간 스파이들이 나오기 때문에 일단 아까 제가 나오라고 하셨던 분들까지만 선물 주세요. 네. 여기 앞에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우리 앞에 나오세요. 나오세요. 여기 나와 계신 분들 나와보세요. 여기 먼저, 여기 먼저. 왜냐면 이분들 중에서 스파이가 있을 수 있거든요. 제가 노래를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틀게요. 틀고 여기서 춤을 추시는 분들만 선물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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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오케이, 증명됐어, 증명됐어. 오케이, 오케이. 자, 받아도 되겠죠? 네, 받아도 되겠죠? 네. 자. 자, 먼저 일단은 여기 분들한테, 네, 하나씩 하나씩만 주세요. 하나씩 하나씩만. 그리고, 네. 딱 제가 줄 세운 분들만 딱까지예요. 네, 여기까지예요. 네. 자, 제가 지금 이거 원래 없던 시간이었어요. 없던 시간이었는데 여러분들 선물 드리려고 한 거니까 조금, 네. 네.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고 이후에는 여러분들이 무대를 하실 때 반응 잘해주시는 분들 위주로 제가 뽑아서 드리겠습니다. 네. 자, 원래 약간 인생은 타이밍이에요. 네, 인생은 타이밍이에요. 자, 이제 다음 순서 한번 바로 만나볼 건데 한번 무대 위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펀펀 댄스팀인데요. 우리 K-팝 댄스팀입니다. 자, 한번 무대 위로, 아니면 음악팀에서 들어오시나요? 네, 한번 무대 위에서 준비를